학사장교 출신 최초의 특전사령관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학사 11기 소영민 장군입니다. 소영민 장군은 1965년생으로 전라북도 김제 출생, 전주대학교를 졸업하고 육군 학사 11기로 1988년 육군 보병소위로 임관했습니다. 1999년 소령 시절 50수여단 지역대장 임무수행 중 동티모르 상록수 부대 선발대장으로 파병해 매스컴에 나오기도 했는데요.
저희는 동티모르 평화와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상록수 부대란 기존에 1991년 대한민국이 유엔에 가입하고 평화유지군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만들어진 부대로 1993년부터 95년까지는 소말리아의 민사작전을 위해 공병대대가 파병, 1995년부터 97년까지 앙골라에 공병대대를 파병해 도로보수와 병원, 학교를 지어주는 민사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소영민 장군은 보병인데? 소영민 장군이 파병된 동티모르 파병은 월남전 이후 35년 만에 이루어진 전투부대 파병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유엔 평화유지군으로 참여한 최초의 전투부대 파병입니다. 기존의 파병과 달리 책임지역을 부여받아 평화유지 활동의 주체로 독자적인 작전을 실시했고, 동티모르 상록수 부대는 치안유지, 인도적 구조활동 등의 목적으로 파병되었습니다. 당시의 최초의 전투부대 파병인 상록수 부대 선발대장으로 학사 출신인 소영민 소령이 나왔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것으로, 당시에도 육사 출신 위주의 군 인사에서 선발대장의 자리를 학사 출신인 소영민 소령이 지휘했다는 것은 상당히 대단한 것이며, 이때부터 동기들보다 확실히 앞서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후 보병학교 전술학 교관을 거쳐 2보병사단 대대장, 6사단 연대장 등의 야전생활을 했으며, 직능이 인사로 영관 시절 76사단 인사참모, 육군본부 인사참모부, 육군본부 인력획득과장 등 인사 업무에 정통한 군인입니다. 2015년 후반기 장군 인사에서 학사 11규 중 최초로 준장으로 진급, 육군본부 인사사령부 제대군인 지원처장 임무를 수행하면서 제대군인에 대한 다양한 정책과 육군 일자리 창출에 노력했습니다. 지금 이 결과를 보시고 학사 출신은 기수의 장군이 한 명이야? 역시 학사 출신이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육사에 비해 당연히 비출신의 장군 진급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1988년 군번별 장군을 비교하자면 3사 25기 4명, 학군 26기 5명으로 상대적으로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당시 학사 11기는 1200명이 임관해 150명도 안 되는 인원만 장기를 지원해 상대적으로 적은 인원 중에 진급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영민 장군은 2018년 소장으로 진급, 제31 보병사단장으로 취임해 2019년 국군의 날 대통령 부대표창, 2020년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경비 지원으로 대통령 표창을 수여받아 사단장 재임기간 중 대통령 부대표창을 2회 연속 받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또한 2020년 8월 집중호우로 인해 지역의 피해가 발생, 31사단 지역인 구례, 곡성 등 수해로 크게 피해를 입자 소영민 사단장은 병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침수가옥 3천여 채, 비닐하우스 2천여 채 등을 조기 복구해 지역 안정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2020년 하반기에 특전사령관으로 임명되며 중장으로 진급했습니다. 이는 학사장교 출신으로 두 번째 중장으로 수도군단장을 역임한 학사 9기 최진규 중장에 이은 두 번째이자 학사 출신 최초의 특전사령관입니다. 본래 특전사령관은 육사 출신만 가는 곳이었는데 제28대 특전사령관을 역임한 남영신 육군참모총장 이후 두 번째 비육사 출신이 특전사령관을 역임한 것인데요. 이 또한 대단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영민 특전사령관은 인간 중심의 지휘, 언제나 현장에 존재하는 지휘관이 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최근 특수전사령부의 2021년 새해 첫 강화훈련에 대대원들과 함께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사관학교 출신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을 깨고 학사 출신 최초의 특전사령관으로 영전한 소영민 중장. 앞으로 더 멋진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